한 주를 뜨겁게 달굴 문화 소식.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정지원입니다. 한 주를 뜨겁게 달굴 키워드는 리사 그리고 미스터비스트입니다. 이분이 고향의 미트볼이 그립다고 말하자 지역 노점상 매출이 급증했고 또 관광지에 들렀을 뿐인데 해당 지역 방문객이 크게 늘었습니다. 서민층 출신이지만 이제는 정치인보다 영향력이 센 인물이 됐는데요. 바로 걸그룹 블랙핑크의 멤버 리사가 그 주인공입니다. 리사는 태국 출신 아이돌로 전 세계 솔로 가수 중 유튜브 조회수 최고 기록을 세웠으며 무대 천재로 불릴 만큼 춤과 노래, 연기력 모두 뛰어난 가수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태국 매체 더 네이션에 따르면 최근 리사가 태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로 선정됐는데 유명 정치인은 물론이고 미인대회 수상자보다도 뜨거운 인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특히 2위를 차지한 피타 림짜른랏 전진당 전 대표는 지난해 총선에서 파격적인 공약으로 젊은 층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아 총선 돌풍을 일으킨 인물입니다. 현지 언론은 리사에 대해서 존경과 찬사를 받을 만하며 태국의 명예이자 존엄이며 역사의 영혼을 새겨져야 한다고 표현했는데요. 제대로 금의환향한 리사가 앞으로 보여줄 새로운 K-팝 역사가 기대됩니다. 세계 1위 유튜버 미스터비스트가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의 제안을 거절해서 화제가 됐습니다. 미국의 유튜버인 미스터비스트는 극한 상황에서 살아남기와 극과 극 체험 등의 콘텐츠로 현재 2억 명이 넘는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얼마 전 미스터비스트가 소셜미디어 X에 새로운 영상을 올렸으니 봐달라는 내용의 글을 올렸는데 도지코인 디자이너가 여기에도 영상 올려줘라며 댓글을 남겼는데요. 일론 머스크도 맞아라며 동의하는 답글을 썼는데 미스터비스트는 이를 거절했습니다. 그 이유는 영상 제작비가 수백만 달러가 들기 때문에 X에 게시한 영상이 조회수 10억 회를 달성해도 제작비의 일부도 회수하지 못한다는 건데요. 그러면서 수익 창출이 본격적으로 가능해지면 시험 삼아 X에 올릴 생각은 있다고 말했는데 어떤 소셜미디어에 콘텐츠를 올리느냐에 따라 수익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뉴욕포스트의 보도에 따르면 37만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유튜버가 X에서 조회수 100만 회를 달성할 경우 9천 원밖에 이익을 얻지 못한다고 전해졌습니다. 반면 유튜브에선 439만 원에서 3,800만 원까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고 하니까 미스터비스트가 망설일 만도 하네요. 한 주를 뜨겁게 달굴 문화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